안녕하세요. 격투가 파블로입니다. 이번 대회의 최고 목표는 기본에 충실하자였습니다. 우선 복싱 선수 중에 기본기가 제일 좋은 선수가 누가 있을까 찾아보았습니다. 주어진 이십 일의 시간 동안 완벽히 습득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눈에 익혀놓고 따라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일 라운드에서 제일 하고자 했던 것은 앞손 운영과 잽의 활용이었습니다. 너무 깡총 뛰는 듯한 깊은 스텝은 보기 흉하지만 이런 식으로라도 상대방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전략이었습니다. 또한 이노우에와 같이 발의 사용을 극대화하여 in and out을 구사하고자 했습니다. 당연히 쉽지 않고 말도 안 되지만 이십 일을 스텝과 잽만 연습했습니다. 따라 나오는 뒷손과 카운터는 본능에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상대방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경기 초반에는 스텝으로 잘 빠지는 모습입니다. 팔이 무겁게 느껴져서 주먹이 잘 안 던져지는 느낌이라서 섀도우하는 느낌으로 몇 개 던져봅니다. 들어오는 타이밍에 스텝 백 그리고 앞손 잽으로 툭툭 흐름을 끊어주는 게 지금까지는 제 경기를 보면서도 생각하면서 하는구나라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상대가 풀 가드를 올리는 순간 지금같이 쓸데없는 러쉬가 나오면서 제가 제 체력을 갉아먹고 턱은 들려있고 카운터가 들어왔다면 처맞을 짓을 했습니다. 이때 체력이 훅 빠져버렸고 일부러 거리를 두고 체력을 다시 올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러쉬에 상대방이 열받았는지 저돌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이때 잘 보면 발 스텝을 걸으면서 빠지는데 내 체력이 많이 빠졌구나라는 걸 제대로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뒷손도 던지는 무모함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이때 들어오는 타이밍에 턱에 제대로 걸고 옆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체력이 빠지고 흥분했는지 상대방의 작은 페인트에도 크게 반응하고 가젤 펀치 크게 맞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체력이 남아있어서 다시 앞손으로 운영하겠다라는 걸 생각하는 타이밍이었습니다. 제가 제일 걱정하던 스탠스가 들리고 턱이 들리는 위험한 자세로 빠지는 저를 보고 실망, 대실망을 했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왜 흥분을 했는지 붕붕거리는 훅과 어퍼를 던지는데 무슨 생각이었을까요? 이딴 유리멘탈로 뭘 하겠다고. 거리를 뒀음에도 상대방이 저렇게 저돌적으로 들어오는 걸 보니 저런 상대를 대비해서 대책을 세워야겠다라는 생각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페이크를 섞어주고 뒤로 빼는 척 가다가 크게 앞손을 던지는 방식으로 허점을 노리려고 했습니다. 확실히 잽을 계속 던져주니 상대방이 들어올 타이밍을 잡기 힘들어하는 게 보였습니다. 일 라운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이 라운드 시작. 역시나 간결하지만 뒷발로 밀어치는 잽으로 경기를 풀어가보자고 했습니다. 상대가 세컨한테 어떤 지서를 들었는지 첫 러쉬할 때 눈치를 채고 거리를 확실히 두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렇게 몸을 붙여 저돌적으로 들어오는 것에 대한 대비가 안 되어 있으니 아무리 뒤로 빠져 거리를 둔다고 하더라도 링 안에서는 제한적이구나 이번 공격에 느꼈습니다. 방금 공격에 대한 대비가 안 된 내 자신이 열받았는지 또 흥분해서 러쉬를 들어가는데 이렇게 형편이 없을 수가 없었고 저한테 실망했습니다. 그래도 다시 잽으로 거리를 두고 운영을 생각하려고 선을 뻗는 느낌입니다. 심지어 바디 잽을 칠 여유가 갑자기 어떻게 생겼는지 바디로도 들어가 봤습니다. 그리고 저 바디 잽을 시작으로 상대가 가드 내리는 걸 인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때부터는 위아래 직선 공격을 조금 더 다양하게 가져가 보려고 했습니다. 연타 공격하기 직전 손이 떨어지는 습관 같은 게 있는데 이번 연타를 보고 확실히 고쳐야 할 점이라고 느꼈습니다. 다시 위아래로 찔러주고 가드가 떨어지길 기다렸습니다. 상대가 인자강이라서 그런지 그걸 맞고 오히려 러쉬가 들어오는데 까딱 잘못해서 코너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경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에너자이저 같은 체력으로 또 반대편 코너로 밀어버리는 상대편. 저도 체력은 어디 하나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저 러쉬 두 번 막았다가 체력이 다 떨어진 게 화면으로도 느껴지네요. 들어오는 타이밍에 잽으로 분명 공격을 끊었는데도 몸으로 밀고 들어와서 저도 크게 맞았습니다. 덕분에 발이 미끌려서 본인이 스스로 코너로 몰려줘서 찬스라고 생각하고 들어갑니다. 이 연타를 보고 저의 말도 안 되는 자세와 쓸데없이 모든 공격 한 방 한 방에 힘을 싣고 그에 반해 데미지 하나 넣지 못한 저에게 대실망을 합니다. 그 상대가 제 머리를 누르면서 옆으로 빠지고 몸이 걸린 상태로 끌고 가는데 오히려 저 상황이 나와 그나마 체력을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상대가 바로 카운터 타이밍을 잡고 역러시가 들어왔다면 사실 지금 생각해봐도 자신 없고 아찔한 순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체력 빠진 걸 들키지 않으려고 크게 던지는데 다행히 상대도 체력이 빠졌는지 주먹은 나오지 않는데 머리는 맞고 들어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상대도 남은 체력을 쥐어짜서 하나씩 주고 받을 눈치를 보는데 눈치 싸움에서 지고 제가 얻어맞았습니다. 이 경기로 정말 많이 느끼고 배웠습니다. 경기 종료가 되자마자 안도했고 저의 부족함에 망연자실했습니다. 저 짧은 길을 걸으면서 승부가 이기고 지는 건 머릿속에 하나도 없고 왜 도대체 내가 생각한 대로 경기를 못했는지, 어떻게 하면 다음 경기 때는 제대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만 가득했습니다. 일 분 삼십 초의 이 라운드 경기에서도 이렇게 힘들어 하는데 과연 삼 분의 경기는 제대로 뛸 수는 있을지. 결과는 승리였지만 제가 겪은 승리 중에 제일 찜찜하고 기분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상대방분한테 정말 많이 배웠고 감사했습니다. 다음 경기에는 훨씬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레벨업 할 수 있도록 더욱 미친놈처럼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